홈팀 멕시코 포메이션은 사 삼 삼이며 히메네스는 최전방에서 타깃형 스트라이커로 공중볼 경합과 연계 플레이에 능한 자원이다. 베가는 좌측 측면에서 크로스와 컷인 전환이 모두 가능하며 루이스는 중원에서 볼 배급과 템포 조율에 강점을 보이고 있다. 멕시코는 경기 초반부터 점유율을 잡고 전 방 압박을 통해 빠르게 볼을 탈취한 뒤 좌우 측면을 넓게 사용하는 전술 구조를 형성하고 있다. 특히 이선에서의 유기적인 움직임과 박스 안 침투 타이밍이 정확히 맞아떨어지며 득점 루트의 완성도도 꾸준히 유지되고 있다. 전후반 구십 분 만에 직전 경기를 마무리하며 체력적인 이점까지 확보했다는 점도 긍정적 요소다. 원정팀 포메이션은 사 삼 삼이며 히메네스는 최전방에서 타깃형 스트라이커로 공중볼 경합과 연계 플레이에 능한 자원이다. 베가는 좌측 측면에서 크로스와 컷인 전환이 모두 가능하며 루이스는 중원에서 볼 배급과 템포 조율에 강점을 보이고 있다. 멕시코는 경기 초반부터 점유율을 잡고 전방 압박을 통해 빠르게 볼을 탈취한 뒤 좌우 측면을 넓게 사용하는 전술 구조를 형성하고 있다. 특히 이선에서의 유기적인 움직임과 박스 안 침투 타이밍이 정확히 맞아떨어지며 득점 루트의 완성도도 꾸준히 유지되고 있다. 전후반 구십 분 만에 직전 경기를 마무리하며 체력적인 이점까지 확보했다는 점도 긍정적 요소다. 멕시코는 체력적 우위와 함께 공간 점유 능력, 공격 템포 모두에서 상대보다 한 수 위의 퍼포먼스를 준비하고 있다. 히메네스를 중심으로 한 전방 연계와 이선 자원의 침투 루트가 정교하게 설계되어 있어 빠른 시간 내 득점 가능성도 높다. 반면 온두라스는 직전 경기 연장전 여파로 인해 체력적으로 완전히 소진된 상태며 경기 후반으로 갈수록 수비 조직이 무너지는 흐름이 강하게 나타날 수 있다. 전체적인 템포, 점유율, 심리적 압박까지 고려하면 멕시코가 경기를 주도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홈팀 미국 포메이션은 사 이 삼 일이며 아게망은 전방에서 압도적인 피지컬과 연계 능력으로 중심축을 형성하고 있다. 틸만은 이선에서 침투 타이밍이 예리하며 루나는 좌우 공간을 넓히는 롱볼과 일 대일 돌파가 위협적인 자원이다. 미국은 후방 빌드업을 통한 라인 전진 상승 전개에 강점을 보이고 있으며 경기 초반부터 점유율을 끌어올려 상대 수비를 좌우로 넓히는 템포 운영이 뚜렷하다. 특히 박스 근처에서 세트피스 포함한 다양한 득점 루트를 확보하고 있어 압박 후 피니시 확률도 높은 흐름이다. 원정팀 과테말라 포메이션은 사 삼 삼이며 루비는 활동 반경이 넓지만 결정력에서 기복이 있는 자원이다. 에스코바와 무뇨스는 중원에서 수비 가담이 부족하고 전개 패스 정확도가 떨어지는 단점이 있다. 전방 압박이 느슨하고 라인 간격 유지가 불안정하여 중원과 수비 간격에서 쉽게 공간이 벌어진다. 특히 측면 수비 커버 능력이 떨어져 미국의 전방 돌파에 대응이 느린 모습이 반복되고 있으며 경기 후반 체력 저하에 따른 집중력 붕괴도 주요 실점 원인으로 작용하고 있다. 미국은 아게망을 중심으로 전방 연계와 마무리 루트가 다양하게 설계되어 있으며 경기 초반부터 라인을 밀어붙이는 전형적인 강팀 운영으로 주도권을 가져올 가능성이 높다.
과테말라는 측면 수비와 중원 압박 모두 무너진 상황이며 수비형 미드필더의 커버 범위도 불안정하다. 라인 간격이 벌어지는 전술적 구조상 미국의 박스 근처 돌파를 막기에는 무리수가 분명히 존재한다. 경기 흐름은 점유율, 템포, 라인 조절 모두 미국이 컨트롤할 수 있는 환경이다. 홈팀 에이치제이케이 헬싱키 포메이션은 포백 사 삼 삼이며 좌우 윙포워드를 활용한 폭넓은 공격 전개가 강점이다. 에프키는 측면에서 폭발적인 침투와 크로스 연결을 통해 수비 라인을 흔들며 미첼은 박스 근처에서의 활동량과 순간적인 슈팅 전환 능력이 돋보인다. 카넬로플로스는 중원에서 안정적인 볼 배급과 커버 능력을 갖춘 자원으로 공격과 수비의 연결 고리 역할을 수행한다. 전반적으로 라인 간격 유지와 볼 전환 속도가 모두 뛰어나며 홈 경기에서의 집중력도 매우 안정된 흐름을 보이고 있다. 원정팀 에프에프야로 포메이션은 포백 사 삼 삼이며 일 차 전진 시도는 적극적이나 후방 수비 라인이 얇고 압박 저항력이 부족한 팀이다. 시소코는 공격 전개에 관여하지만 위치 선정이 불안정하고 에레멘코는 중원에서 간헐적인 탈압박은 가능하지만 지속적인 영향력은 미약한 수준이다. 오군바로는 박스 근처에서의 피니시 능력은 평균 이상이지만 전방 지원이 부족해 슈팅 기회를 얻는데 어려움을 겪는다. 특히 수비 시 압박 타이밍과 라인 조율이 어설퍼 공간 노출이 자주 발생하고 있으며 강한 압박에 직면했을 때 실책 빈도가 증가하고 있다. 수비 조직력과 라인 밸런스의 격차가 경기의 핵심 흐름을 결정지을 수 있는 대진이다. 헬싱키는 전방 결정력과 속공 설계 면에서도 야로보다 한 수 위의 흐름을 유지하고 있으며 홈 경기라는 환경 또한 유리하게 작용한다. 홈팀 일베스 포메이션은 쓰리백 삼 사 삼이며 공격 시 좌우 윙백의 전진으로 파이브톱에 가까운 폭발적인 전개를 보여주는 팀이다. 리스키는 박스 근처에서 한 박자 빠른 슈팅 감각으로 상대 수비를 흔들고 있으며 스티오피는 중원에서 빌드업과 수비 커버를 동시에 책임진다. 베텔리는 측면에서 스피드를 활용한 컷인 플레이가 날카롭고 중앙과 연계 시 박스 침투 타이밍이 탁월하다. 특히 홈 경기에서는 초반부터 강하게 압박을 펼치며 수비 전환 시에도 윙백과 미드필더들이 즉시 커버를 들어가며 구조적으로 흔들림이 없다. 원정팀 케이티피 포메이션은 포백 사 삼 삼이며 라인 간격이 자주 벌어지는 구조로 인해 수비 밸런스가 무너지는 경향이 있다. 타르보네는 전방에서 연결 고리 역할을 수행하나 압박을 받으면 패스 정확도가 크게 저하된다. 웨크스트롬과 다나카는 중원에서 기동력은 있으나 조직적인 압박 회피 능력은 떨어져 볼 전개가 끊기는 상황이 반복되고 있다. 수비진은 후방에서의 빌드업 완성도가 낮고 롱패스 위주의 단순한 전개로 인해 상대 압박에 자주 실점 위기를 맞고 있다. 압도적 전술 디테일과 템포 조율 능력을 앞세운 헬싱키의 승리를 주목해야 할 경기다. 일베스는 전방 압박, 윙백 전개, 박스 침투 등 모든 면에서 케이티피보다 완성도 높은 전술 구조를 보유하고 있다. 수비 밸런스가 자주 무너지는 케이티피의 구조적 한계는 강한 압박을 전제로 한 일베스의 운영에 쉽게 무너질 가능성이 높다. 라인 간 격차, 공간 장악력, 홈 이점까지 모두 감안했을 때 일베스의 승리를 기대하는 것이 합리적이다.
홈팀 인터투르쿠 포메이션은 포백 사 삼 삼이며 전방 압박과 빠른 측면 전개가 조화를 이루는 팀이다. 좌우 윙 자원은 속도감 있게 라인을 파고들며 중원에서는 전방으로의 패스 연결이 날카롭게 이어진다. 특히 박스 근처에서의 이선 침투 타이밍이 정교하며 순간적인 뒷공간 침투와 cutback 상황에서의 마무리 능력이 뛰어난 흐름을 보이고 있다. 홈 경기에서는 전반 초반부터 강하게 압박을 걸어 상대의 점유율을 빼앗고 이른 시간 실점 유도를 통한 경기 주도권 확보를 노리는 모습이다. 원정팀 마리에함 포메이션은 포백 사 삼 삼이며 최근 수비 조직의 붕괴와 중원 압박 대응력 저하로 인해 경기력 기복이 크다. 공격 시 전개 템포는 지나치게 느리며 측면 돌파도 수비에 자주 차단되며 공간 활용 능력 부족이 드러나고 있다. 수비 시에는 하프라인 아래로 내려앉는 수비 블록을 유지하지만 라인 간격이 벌어지며 상대 이선의 침투를 막지 못하는 장면이 잦다. 중앙에서의 탈압박 능력도 떨어지며 빠른 압박을 받으면 실수로 연결되는 빌드업 실패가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다. 인터투르쿠는 홈 경기에서 특유의 전방 압박과 속도감을 앞세워 상대를 밀어붙이는 전개를 반복하고 있다. 마리에함은 수비와 중원 연결이 끊기며 위기 상황에 쉽게 노출되고 있으며 템포 대응에도 취약한 구조다. 조직적 완성도와 전술 응집력 모두 우위에 있는 홈팀이 흐름을 장악할 가능성이 높다. 홈팀 브이피에스 포메이션은 쓰리백 삼일 사이이며 후방에서의 안정된 빌드업과 중원 숫자, 우위를 활용한 공격 설계가 강점이다. 플루리오는 수비 라인을 벗어난 위치에서 과감한 오버래핑을 통해 전방으로의 패스 연결을 도와주고 있으며 라이사네는 하프라인 근처에서 압박을 유도하며 공간을 열어낸다. 엘 우아트키는 수비 뒷공간을 파고드는 침투 타이밍이 날카로워 상대 수비 라인을 지속적으로 흔들어주는 존재다. 특히 쓰리백 라인과 중원의 커버 밸런스가 안정적으로 유지되면서 빠른 전환과 측면 우회 돌파에서 위협적인 장면이 자주 발생한다. 원정팀 하카 포메이션은 포백 사 삼 삼이며 전개 구조 자체는 단순하지만 수비 라인 간 간격 유지가 흔들리며 약점을 드러내고 있다. 아킨툰데는 전방에서 버티는 역할에 집중하고 있지만 연계 플레이보다는 단독 돌파에 의존하는 패턴이 많다. 세이디오와 치니는 중원에서 볼을 연결하지만 빌드업이 느려 브이피에스의 압박에 대응하기엔 민첩성이 떨어진다. 측면 수비 전환이 느리고 역습 상황에서 라인 복귀 속도도 떨어져 상대에게 위협적인 뒷공간을 자주 허용하고 있다. 브이피에스는 홈 경기에서의 템포 조절과 침투 전개가 명확한 루트를 갖고 있으며 상대 약점을 집요하게 공략할 수 있는 구조를 갖췄다. 하카는 템포 대응에 실패하는 경기가 반복되고 있고 수비 간격 유지 실패로 인해 뒷공간 허용이 잦은 모습이다. 전개 짜임새와 경기 주도권 모두 브이피에스 쪽으로 기울 수밖에 없는 대진이다.